안녕하세요. 와우 오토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가장 기대되는 럭셔리 SUV 중 하나, 바로 완전히 새로워진 BMW 엑스팔을 소개합니다. 이건 단순한 크로스오버가 아닙니다. 비엠더블유가 최신 기술, 럭셔리, 그리고 강력한 퍼포먼스를 하나로 결합해 세상에 던지는 강렬한 선언이죠. 이천이십육 BMW 엑스팔은 현재 BMW SUV 라인업 중 가장 고급스럽고 강력한 모델로 엑스세븐보다도 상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독점적인 디자인, 미래적인 외관, 그리고 압도적인 성능을 원하는 이들을 위해 탄생한 차량입니다. 전면 디자인부터 강한 인상을 주며 새롭게 조각된 kidney 그릴은 조명 기능까지 탑재되어 한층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초슬림 레이저 헤드라이트와 근육질의 범퍼 디자인은 마치 콘셉트카처럼 보이죠. 측면에서는 쿠페 스타일의 실루엣을 보여주며 최대 이십사 인치의 대형 휠과 날카로운 바디라인, 스포티한 roofline이 인상적입니다. 후면은 OLED rear lamp가 차량 전체 너비를 가로지르며 쿼드 배기구와 커다란 디퓨저가 성능을 강하게 암시합니다. powertrain을 보면 최상위 모델인 엑스에잇 엠육십이는 사 점 사 리터 브이에이트 twin turbo 엔진과 사십팔 브이 mild hybrid 시스템을 탑재해 약 칠백오십오 마력의 출력을 자랑합니다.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 가속 시간은 단 삼 점 칠 초 미만으로 럭셔리 SUV 중에서도 손에 꼽히는 빠른 성능을 자랑합니다. 비엠더블유의 xDrive 시스템과 Adaptive M 서스펜션은 도심은 물론 산길에서도 완벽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말 그대로 오 성급 라운지입니다. 최고급 메리노 가죽, open pore wood, 크리스탈 장식 등 프리미엄 소재가 가득합니다. 대시보드는 십사 점 구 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십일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으로 구성된 곡면 dual 스크린이 중심이며 최신 iDrive 시스템은 AI 기반 음성인식, AR 내비게이션, 스마트홈 연동 기능 등 첨단 기술이 모두 집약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은 그야말로 럭셔리 끝판왕입니다. 독립 reclining 시트, 통풍 및 열선 기능, 마사지 옵션까지 제공되어 고급 라운지 그 자체죠. 파이브지 와이파이 핫스팟과 버튼 하나로 투명도 조절이 가능한 파노라마 glass roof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속가능성 측면에서도 비엠더블유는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친환경 소재 사용이 늘어났고 mild hybrid 시스템은 연료 효율성과 배출가스 저감에 기여합니다.
또한 전기차 버전의 엑스엘 이브이 모델도 개발 중이라는 소문이 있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안전과 첨단 기술 역시 비엠더블유답게 최고 수준입니다. 레벨 투 플러스 자율주행 기능, 차선 변경 어시스트, 고속도로 핸즈프리 주행, 삼백육십 도 카메라, 원격 주차, 생체 인식 출입 기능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생산은 올해 말 시작될 예정이며 글로벌 출시 가격은 약 십만 달러부터 시작해 M 모델은 십오만 달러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미래지향적 디자인, 괴물 같은 성능, 최고의 럭셔리를 원한다면 이 차를 주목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천이십육 BMW X8이 진정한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미래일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와우오토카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